안녕하세요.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 오늘이 가기 전에 모니모 젤리 받아서 현금화 시켜보겠습니다. 목표 걸음 달성했으면 걸음 달성 이거 받고 젤리 받고, 그 다음에 혜택에서 오늘의 젤리 출석 체크죠. 오늘의 젤리 받고 젤리 받기, 그 다음에 이번 달의 미션 컨텐츠 보기 눌러보면 투자 랭킹 이렇게 완료를 하면 스페셜 젤리 한 개까지 지급합니다. Today에서 투자 랭킹 컨텐츠 보기 하는데 Today 누르고 밑에 Today 있죠. Today 누르고 투자 랭킹을 봐야 되는데 여기를 눌러서 투자 랭킹을 관심사에 추가를 시키고 그리고 쭉 올리다 보면 투자 랭킹 있죠. 투자 랭킹 자세히 보기 이렇게 보기만 하면 미션 젤리를 획득을 하고 미션 보기 하면 다음 미션으로 안내가 됩니다. 두 번째 미션은 건강보험, 상품에서 보험에서 삼성화재 다이렉트 건강보험, 상품에서 보험에서 삼성화재 다이렉트 건강보험 클릭해서 검색망의 두 번째 미션 획득했고, 또 미션 보기 눌러서 세 번째 거 상품에서 카드에서 더 아이비 카드 이거를 확인을 하기, 카드 더 아이비 카드 하면 또 획득을 했고 미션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상품에서 연금저축에서 삼성생명 뉴 연금저축에서 연금저축보험 클릭해서 또 획득을 하고, 이게 녹화가 잘 안 돼서 이게 모니모는 녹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씩 다 찍었습니다. 더보기에서 주식, 더보기에서 주식 이렇게 해서 획득을 했고, 다 이제 획득을 했죠. 그러면 스페셜 젤리까지 받아보겠습니다. 스페셜 젤리 받기 받았고, 이제 젤리들을 받았으니까 오늘이 지나면 연말, 월말이 지나면 없어지니까 머니 받기 해서 하나씩 해도 되지만 모든 젤리 한꺼번에 넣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팝콘같이 탁 튀겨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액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러면 획득한 금액을 요거를 눌러서 송금 출금을 하면 내 계좌로 출금이 됩니다. 전액 입력 누르고 이렇게 출금 완료가 됐죠. 그리고 4월 챌린지가 도착했습니다. 이거 하면 4월 달에 챌린지가 있네요. 몇 개가 있습니다. 뭐 건강, 아침에 일어나기. 일단 자세히 보기 한번 눌러보면 도전 신청을 눌러주면 됩니다. 요거에 맞게 도전 신청했고, 그 다음에 또 걷기도 신청을 했고, 그 다음에 친구 초대 코드가 제 초대 코드는 이겁니다. 제가 더보기에 남겨놓겠습니다. 가입할 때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같이 사용하지 않은 젤리는 소멸된다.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 이런 게 있나봐요. 반가운 첫 만남에서 젤리를 상당히 많이 받을 수 있게, 저는 신규 회원이 아니라서 메디패스, 이것도 걷기죠. 메디패스 걷고 코인 받기, 코인워크, 이렇게 해서 오늘 10,000보 이상 걸었으니까 걸음에 따라서 쭉쭉 코인을 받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받아서 출금도 할 수 있는, 나중에 출금하는 것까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